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DIYKING TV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우리가 정기적인 DIY를 할 때 꼭 필요한 멀티테스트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멀티테스트기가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자, 시중에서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포켓형 멀티테스트기, 국산 멀티테스트기인데 이런 포켓형 타입이 있고, 중국에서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한 기능이 다양한 이런 멀티테스트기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후크메타라고 하는 전류를 이제 클램프 메타라고도 하죠. 클램프 메타라고 하는데 우리가 전선에 흐르는 전류를 측정할 때 전압은 쉽게 측정이 되지만 전류라는 거는 쉽게 측정하기 힘들기 때문에 이런 후크메타 안에 전선을 관통시켜 가지고 전류량을 측정할 수 있는 이런 후크메타 테스트기도 있습니다. 크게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겠죠. 여기다가 추가한다면 이제 아날로그 타입이 있지만 요즘은 잘 쓰지 않기 때문에 아날로그 타입은 좀 불편하기도 하고, 또 아날로그 타입이 가진 장점이 있긴 하지만 저는 요즘 간편하게 쓸 수 있는 디지털 멀티테스트기가 요즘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각각 사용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켓형 멀티테스트기는 기능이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우리가 작업을 할 때 들고 다니기가 가장 간편하고, 그리고 부담 없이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이겠죠. 저도 실질적으로 이제 DIY를 하거나 자동차에 관련된 정비를 하거나 여러 가지 전기 작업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게 이런 포켓형 타입입니다. 왜냐하면 부피가 크지가 않고 내가 원하는 기능이 웬만하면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이런 풀세트, 그러니까 이제 올인원 타입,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 이런 타입이 필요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간단하게 전기라는 건 전압이 몇 볼트인지, 그리고 전기가 통하는지, 단선이 됐는지, 그리고 저항이 얼마인지, 그런 것들만 측정해도 충분히 웬만한 작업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포켓형 타입으로 저는 작업을 하고요. AC는 말 그대로 교류 전압입니다. Alternating volt 전압이고요. 그리고 DC는 다이렉트 커런트, 직류라겠죠. DC는 무조건 직류, AC는 교류, 가정에서 쓰는 교류 AC, 그리고 우리가 흔히 건전지나 또는 여러가지 배터리에서 볼 수 있는 DC 전류, 그리고 저항을 측정할 수 있는 옴이 있고요. 그리고 전기가 통전할 수 있는 이제 통전을 테스트하는 단선 유무를 테스트하는 요런 게 있고요. 그리고 다이오드 한 방향으로 전기가 통하는 요런 다이오드가 타입이 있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전기가 한 방향으로 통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다이오드 타입이 있고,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간단하게 제가 전압을 측정해 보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지금 얘는 충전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있어갖고 4V까지 나오네요. 자, 그러면 얘도 이렇게 전기를 측정할 수가 있다. 네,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항이라는 게 있는데, 저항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말 그대로 전기가 어떤 부하를 받는 그런 걸 이야기하는데, 자, 저항을 한 개 찾았습니다. 이거는 초정밀 저항인데 아주 작죠. 0.999kΩ이 나오죠. 이 초정밀 저항이라고 하는데 아주 저항이 진짜 정밀합니다. 0.999 kΩ. 그러니까 약 1kΩ 정도 되겠습니다. 1kΩ 되는 저항인데 저항은 이렇게 측정할 수 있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제가 작업할 때 많이 쓰는 거, 자, 이 통전 테스트입니다. 와이파이 모양이 되어 있죠. 얘는 뭐냐면 말 그대로 전기가 흐르냐 안 흐르냐, 이 전기가 흐르면 띠 소리가 나게 돼 있어요. 자, 지금은 안 나는데 지금 배터리가 다 돼서 그런 것 같은데 띠 소리가 납니다. 얘가 띠 띠, 지금 이게 전기가 통한다는 거거든요. 0, 0으로 전기가 통하니까 바뀌죠. 0으로, 숫자 0으로 바뀌죠. 띠 소리가 나면서 0으로 바뀌는데, 이렇게 우리가 전선에 끊어진 부위를 이렇게 이 와이파이 모양 통전 테스트를 통해서 전선이 어디가 단선이 됐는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가장 제가 많이 쓰는 기능입니다. 이런 건 세라믹 저항이거든요. 20 10W 20옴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재고, 자, 정확하게 25옴이 나오네요. 20.4옴이 나오네요. 이 세라믹 저항은 열이 나기 때문에 열로서 전기 에너지를 부하를 주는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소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확하게 25옴이 나옵니다. 초기도 정확하게 25옴이 되어 있고요. 10W 25옴. 그리고 실제로도 측정해 보면 25옴이 이렇게 20.5옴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포켓형 테스트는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요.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절전 기능이 있지만 다 쓰고 나면 이렇게 off를 하시고 전선을 잘 정리하셔 가지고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포켓 타입이다 보니까 주머니에 들어가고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그런 테스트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이제 기능이 많은 테스트기가 있는데, 얘는 중국 제품인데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제가 32달러에 구매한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이제 전압이라는 거는 그냥 이렇게 이제 직류 전압 같은 경우도 이렇게 측정하면 되고 하겠지만, 전류를 측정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그 전위차를 측정한 게 아니라 실제로 지나가는 전류의 양을 측정하다 보니까 여기 측정하고 여기 측정하고, 그리고 얘는 자, 암페어 여기다 꼽아야 되고요. 암페어에다 꼽아야 되고, 실제로 이제 전선이 이제 지나가면 전선 중간을 자르고 그 전선 중간에다가 이렇게 회로를 구성해야 된다는 거죠. 부하측이 있으면 부하측이 이렇게 전선이 지나갈 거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있다. 그리고 요 사이를 측정하는 겁니다. 요 사이를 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전구 이제 불 바뀌는 부하 쪽이 이제 부하 측이 전구가 됐든 모터가 됐든 이제 직류가 이렇게 흐르게 되는데, 멀티테스트기 사용할 때는 한쪽 방향에다가 이렇게 측정이 됩니다. 이렇게 중간에 얘를 물리고요. 얘를 물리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단자가 이렇게 물려 있으면 이렇게 측정하는 거죠. 이렇게 이해 가시나요? 실제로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 중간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물려 있는 게 아니라, 자, 이렇게 회로가 연결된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 이제 전등이 전등된다고 봤을 때, 자, 지금은 이제 연결 안 하겠습니다. 아니지만 이 전압 전류를 측정할 때는 자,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요 사이를 측정. 실제로 이 사이가 이 플러스를 통해서 멀티테스터기로 전기가 들어갔다 이쪽으로 나오는 거죠. 전자가 이렇게 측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10A까지는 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솔직히 잘 쓰지 않습니다. 얘는 마이크로 암페어니까 200mA까지만 측정할 수 있는 단자. 그래서 이렇게 막아놨어요. 이렇게 보통 이렇게 막아놓습니다. 잘 쓰지도 않고 하니까. 전류 측정할 때는 이런 걸 쓰셔야 돼요. 이런 거. 자, 요게 후쿠메타라고 전류 측정하는데 특화된 제품인데, 새 제품인데 소리가 나네요. 한쪽에 뭔가 부러진 것 같아요. 근데 얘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측정하는지. 자, 예전에 비해서 많이 이제 테스트기가 많이 저렴해지고, 값싼 중국산 제품들이 나오면서 많이 저렴해졌고요. 성능도 기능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정밀도도 많이 향상됐고, 실제로 해보면 크게 편차가 없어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받침대도 있고 좋아 보이죠? 딱 봐도. 자, 이렇게 전기를 지키면 이렇게 전압이 들어오고요. 자, 기본적으로 보면 볼트, 전압, AC 전압, 그리고 EF는 전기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우리가 보는 것 같은데, 통전 테스트라고 해야 되나요?
자, 이렇게 우리가 실제로적으로 이제 테스트기 단자를 접촉하지 않고도 전자파를 감지해서 이렇게 전기가 활선 상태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실제로는 여기 지금 불이 들어와 있죠. 그러니까 이 전기가 흐르는 거거든요. 이렇게 전선에 대보면 이게 활선 상태인지 아닌지 잴 수가 있어요. 참 좋은 기능이죠. NCV 기능인데 NCV가 적혀 있으면 그런 기능이 있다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DC 그 전기 전압, 아까 보여드렸던 건전지를 측정할 수 있는 건데 보여드릴게요. 자, 4.091V, 자, 4.090V, 0900. 네, 정확하게 측정이 됩니다. 이런 건전지도 자, 반대로 측정하게 되면 이렇게 마이너스가 뜨겠죠. 플러스 마이너스가 반대로 1.241V, 그리고 정확하게 측정하게 되면 1.242. 이 직류 같은 경우에는 건전지나 이런 전지들은 반대로 측정을 해도 마이너스가 뜨기 때문에 우리가 극성을 정확하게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런, 자, C타입 건전지, 자, 1.5V, 1.549V 정확하게 나오죠. 1.549, 548. 자, 직류는 이렇게 측정하면 동일하고요. 261mV, 네. 그리고 60.07Hz가 보이시죠? 0이 되고, 이 자기장을 이제 헤르츠를 사인파를 측정이 가능하네요. 직접 대지 않아도 60이라고 헤르츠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전에서 들어온 전기가 1초에 60번 극성이 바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60Hz짜리 우리가 이제 전자제품을 쓰는데 60이라고 정확하게 표시가 되나요? 자, 224.7V에 여기 보면 헤르츠도 나오죠. 60Hz. 네, 60Hz 전기가 흐르고 있다고 정확하게 표기가 되고요. 자, 224.3V. 네, 정확하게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 밑에 보면 그래프로도 나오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 아까 보여드린 게 중에 하나가 옴은 제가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이렇게 아까 정밀저항을 측정했을 때, 자, 1kΩ 정확하게 나오죠. 아까 국산 테스트기는, 포켓 테스트기는 0.999 나왔는데 얘는 정확하게 1kΩ에 나오네요. 이렇게 정밀저항이 나오고요. 그리고 얘로 측정하는 게 이제 그 capacitor가 있는데, capacitor는 farad라고 단위가 있습니다. 온도는 뭐 말 그대로 현재 온도가 나오는데 여기도 온도 게이지를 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항을 해봤고 안 해본 게 여기 있네요. 자, 패럿. 자, 얘는 콘덴서의 그 용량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용량. 콘덴서는 용량이 있는데 얘가 보면 100 마이크로패럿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안쪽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100 1000 마이크로패럿이라고 적혀 있네요. 1000. 그러면 한번 측정해 볼까요? 이 콘덴서 양쪽 단자에다가 이렇게 접촉을 하고 있으면 1000이 나야 되겠죠. 예, 1000 패럿이 나야 되는데, 자, 952.0이네요. 제가 측정을 해보니까 정확하게 1000이 나오는 건 잘 없더라고요. 자, 요거는 요까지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 주요 기능은 제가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후크미터가 있는데, 후크미터는 아까 보여드린 그런 모든 기능들 다 가지고 있으면서 여기 온도 테스트기인데 온도를 측정하는 probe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게 또 똑같이 이런 검침할 수 있는 탐침봉이 있습니다. 탐침봉. 자, 요걸 똑같은 거, 탐침봉은 똑같은 거니까 똑같은 회사고 들어가네요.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켜볼까요? 자, 켜면 자동으로 자, 오토 표시가 뜨면서, 자, 얘는 지금 10,000원대 구매한 것 같아요. 한 12달러, 13달러 정도. 되게 싸게 싸게 구매한 것 같아요. 얘는 뭐 자동으로 뭐 다 되는 것 같아요. 웬만하면 다. 아까 NCV 기능 아까 보셨죠? NCV 기능 뭐였어요? 자, 이렇게 전기 흐르는지 아닌지. 자, 이 활성 상태라는 걸 알려주는 건데, 굳이 우리가 탐침봉을 이렇게 직접 접촉하지 않더라도 근처만 가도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자, NCV 모드. 그리고 아참, 지금 전기가 통한다는 거죠. 갖다 대면 됩니다. 그래서 대충 그냥 갖다만 대도 이게 나옵니다. 굳이 이렇게 안 넣어도, 넣으면 확실하게 나오겠지만 안 넣어도 전기가 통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물론 직류든 교류든 다 해당이 되고요. 자, 전압이 나오죠. DC 전압이 나오네요. 자, 4.092V 전압이 나오고요. 교류 전압도 교류 나오겠죠. 당연히 이렇게 꼽아보면 자, 223V, 223V 정확하게 나오죠. 실제로 지금 여기 전기가 활선 상태입니다. 전기가 흐르는 상태예요. 자, 전기가 흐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지금 약간 위험한 상태에서 하는데 여기 금속 부분을 만지시면 바로 감전이 됩니다. 전기가 흐르고 있어요 지금. 자, 이게 전기가 흐르고 있는 상태에서 자, 드라이기를 키면 작동이 되죠. 1800W짜리 드라이기인데 얼마만큼의 전기가 먹는지 한번 보시려면 실제로 이렇게 전선은 제가 이 한 가닥만 이렇게 연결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클램프 메타가 이렇게 연결했고요. 지금 자동 모드고 내가 전기를 켜는 순간 여기 나오죠? 0.7A. 자, 히터를 켜니까 3A로 올라가죠. 1단입니다. 냉풍에서는 0.7A. 그리고 뜨거운 바람을 하니까 3.9A. 더 세게 하니까 자, 6.2A가 되죠. 자, 6.2A. 지금 전기를 빼겠습니다. 위험하니까. 자, 코드를 뺐습니다. 전원 코드를 뽑았고요. 제가 지금 멀티 콘센트를 뚜껑을 열어서 클램프 메타는 이렇게 측정하는 게 아니라 한 가닥만 측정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 녹색 그 선은 earth ground 선이기 때문에 전기가 흐르진 않고요. 접지선입니다. AC 전기 전류를 측정할 때 이런 식으로 하나, 둘, DC도 마찬가지겠죠. 하나의 선만 이렇게 후크메타로 물려 가지고 측정을 하면 정확하게 전류값을 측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6A 대니까 220V 곱하기 6을 하면 얘가 총 소모하는 그 와트 수가 나오겠죠. P는 E 곱하기 I니까. 자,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전류량을 측정할 때는 후크메타만큼 좋은 게 없죠. 기능이 다양한 멀티 테스트기와 이렇게 소지가 간편한 야외에서 쓰기 좋은 포켓형 멀티 테스트기 사용 방법과 기능들을 몇 가지 좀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